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크라이슬러 300C 가솔린 2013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크라이슬러 300C 2013년 12월 등록한 2013년식 차량입니다. 먼저 후드와 앞 그릴, 앞 범퍼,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하고 HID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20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한 70% 이상 남아있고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보시는 것 같이 문콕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하고 뒷휠도 보시는 것 같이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앞 타이어만큼 많이 남아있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트렁크 공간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대형차이기 때문에 깊고 넓습니다. 디테일 램프 아주 깨끗하고 뒷 펜더, 조수석 뒷도어, 앞도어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휠도 보시는 것 같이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 전동 접이식 미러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이 걸렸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네, 실주행거리 12만 3천 킬로, 12만 3,014 킬로 무사고 차량이고, 네, 센터페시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후방 카메라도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고 밑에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고 밑에 같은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우측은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네, 오토 라이트 버튼 들어가 있고 계기판 조명 밝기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ECM 룸미러, 하이패스 같은 경우는 별도로 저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썬루프 들어가 있고 조수석과 동승석, 2열 시트, 사용감은 있지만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300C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휘전 질감도 좋고 미세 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까지 차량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이슬러 더뉴 300C 3.6 가솔린 2012 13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가솔린 같은 경우는 지금 휘발유 같은 경우 4대 정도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부터 12년 3월 등록 67,000km 검정색, 경기도 수원에 1,050만원 나와 있고, 12년 3월 10만 km 더뉴 300C입니다. 3.6 10만 km, 인천 미추홀구에 990, 13년 12월 흰색 12만 3천 km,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이고 770 인천 서구에 있고, 13년 1월 16만 km 파란색 같은 경우 520 마찬가지 인천 서구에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 번호가 6566 흰색이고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외판 같은 경우 아주 깨끗하고 엔진룸, 네, 센터페시아, 실내도 가죽 시트 같은 경우 네, 깨끗합니다. 양호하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도 상태 양호하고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성능 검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교환은 여기 도어 판금 하나, 3번 판금 하나 있고 나머지는 깨끗합니다. 성능 올량호 3월 15일날 성능 검사 맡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770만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13년까지인데 제가 14년에서 16년까지 한번 크라이슬러 더뉴 300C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14년 5만 킬로 같은 경우는 경기도 김포에 1550 나와 있고, 16년 1월 7만 킬로 1250 인천 서구에 있습니다. 15년 마찬가지 휘발유 차량입니다. 9만 1000 킬로 검정색 1100, 14년 10월 9만 7천 킬로 950 나와 있고, 무사고 차량 같은 경우 깨끗한 거 같은 경우는 가격이 10만 킬로도 지금 수원에 1490, 1500 이 정도 지금 가격 좀 매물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12만 마찬가지로 수원에 1260, 14만 킬로 950, 키로수 많습니다. 15만 킬로 은색 14년 2월 등록 550. 그래서 가격이 저렴한 거는 뭐 550까지 저렴한 거 있는데 은색입니다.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고는 없고 단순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데 은색이라 그런가 가격이 많이 저렴합니다. 성능 검사 날짜 작년 12월 28일, 좀 들어온지는 또 꽤 지난 차량입니다. 네, 이상으로 크라이슬러 더뉴 300C 2013, 14, 15, 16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